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603일째 날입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76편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우리가 왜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는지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주셨고요. 사람들은 그의 이름이 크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크신 하나님을 주로 모시고 있는데요. 높고 위대하신 분을 모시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비록 당장의 대적이 커 보여도 실상 대적은 하나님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린 대적 앞에서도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경외해야 함을 본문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또한 대적의 화살과 방패와 칼을 없애셨고 전쟁까지 없애셨습니다. 강력한 대적들은 하나님께 가진 것을 빼앗기고 죽임을 당할 것인데요. 하나님께서 노하시면 그 누구도 그 앞에 설 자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전쟁의 용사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전쟁의 용사이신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끝으로 본문의 마지막은요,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면 땅은 두려워 떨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땅의 온유한 자를 구원하러 일어나시는데요. 온유한 자는 낮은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신원을 믿고 기다리는 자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 온유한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악한 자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